안녕하세요, 파이브라인입니다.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 정보와 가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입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입을 진행하기 위해선 제 영상 하단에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이용해서 가입 진행하셔서 수수료 할인 및 다양한 이벤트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링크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회원 가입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로 가입 진행 가능하고, 핸드폰 번호와 비밀번호 입력 후 referral 코드 티 알 육 티 확인하시고 회원가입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비밀번호 같은 경우는 영어 대문자, 소문자, 특수문자, 숫자를 합친 여덟 글자 이상으로 작성해주시고 가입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완료 후 이제 비트겟 거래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 거래소 같은 경우는 코인 선물 거래뿐만 아니라 투자를 대신 진행해주는 카피 트레이딩, 적금 개념인 staking 시스템이 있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코인인 유에스디티 테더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연 팔 퍼센트의 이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기능뿐만 아니라 고객센터도 다른 거래소에 비해서 잘 정리되어 있는 편이어서 거래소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생겼을 경우 대처하기 쉽습니다. 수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코인 선물 거래 기준 지정가 수수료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시장가 수수료는 영 점 영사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수수료 같은 경우는 제 영상 하단에 링크 사용하셔서 회원가입 진행하셔야 적용 가능하오니 꼭 영상 하단에 링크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거래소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면 코인 선물 거래 기준 전세계 코인 거래소 중 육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안전하고 믿을만한 거래소입니다. 입금은 국내 메이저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등 모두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만큼 한국 사람들이 사용하기 편리하게 구성된 구조입니다. 모바일 어플 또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오늘 이렇게 비트겟 거래소 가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양한 기능, 편리한 사용성과 안정성을 두루 갖춘 비트겟 거래소, 혹시 필요하시다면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파이브라인이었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비트겟 거래소 회원가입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이용해 회원가입 진행해 수수료 할인 및 다양한 이벤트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영상 하단에 비트겟 거래소 사용 방법과 저희 단톡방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브라인이었습니다.